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금일 살펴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. 자, 금일 수급 상황은 기관 외국인 프로그램 모두 들어와 주었고, 자, 현재 차트 일단 아직은 21선 구름대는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. 현재 요 라인 우리 앞에 장대 양봉 떴었던 종가 59,600원 되는 요 자리 있죠. 요 자리가 우리 상장한 이래로 두 번째 거래량이 터진 자리거든요. 그래서 한번 뚫어줬다가 이탈했는데 다시 지지를 받을 건지 아니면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린 다음에 지지를 받을지는 모릅니다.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추세를 우상향으로 돌리려면은 요 라인 59,600원은 깨면 안 되고요. 만약 이거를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이렇게 우하향 패턴으로 바뀐다라는 거, 그거는 주의를 해 주셔야 된다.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뚫어주고 안착하고 올라가야 그래야만 요 매물대 터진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돌리는 그림이 나온다라는 거. 그렇게 됐을 때는 일단 저점 올려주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우리 요 이전에 고점 있었던 자리 있죠. 81,000원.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림으로 살펴볼 수가 있다라는 거. 아직까지는 요 하방 박스 느낌을 완벽하게 벗어난 건 아닙니다. 고점 대비 저점이 많이 낮아졌고 단 저점 유지를 해주고 있지만 아직 완벽하게 추세를 돌린 자리는 아니라는 거. 손절가 대응할 거면은 요 구름대 아래, 제가 봤을 때는 59,600원 깨지면 손절 쳤다가 올라와서 다시 안착하고 추세 돌리면 그때 다시 보셔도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그리고 여기서 대충 요 224일선 근처, 그러니까 요 밑에 장대 양봉 시초가는 안 깨는데 그 근처쯤 왔다 그러면은 얘가 요렇게 내려와서 삼각수렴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세 가지가 나오죠. 지금 자리에서 뚫어주면 우상향으로 추세는 돌리는 거고, 안 뚫어주고 내려왔을 때는 이 박스권 또는 이 큰 삼각수렴 패턴으로 내려오게 되는 것이다. 그래서 그렇게 시나리오를 어느 정도 염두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